안녕하십니까, 와이케이김입니다. 오늘은 ykkim 소방기술산책 제사십팔 보입니다. 제목은 제연설비 이야기 일곱 번째, 과압 네 번째 이야기로서 과압배출 플랩댐퍼의 크기 계산 제연기술서적을 둘러보다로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뒷그림질을 조금 하고자 합니다. 아직 부속실제연 설비는 미로에 들어있다는 이야기를 또 하는 셈입니다. 예, 지난 제사십오 보에서 과압방지를 위한 과압배출 플랩댐퍼의 크기를 계산하였는데요. 제사조 제연 방식의 삼 호 출입문이 닫히는 경우 제연구역의 과압을 방지할 수 있는 유효한 조치를 하여 차압을 유지할 수 있을 것과 십일 조의 사조 삼 호의 기준에 따른 제연구역에 과압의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과압 방지를 위하여 해당 제연구역에 자동차 과압 조절형 댐퍼 또는 과압방지 장치를 다음 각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라고 어, 되어 있는데, 에, 근데 그날 사십오 보에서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에, 자동차 급기 댐퍼 이름이 이제 바뀐 걸로 썼습니다. 자동차 과압 조절형 댐퍼가 이제 이름이 바뀌어서 에, 리크에 의해 발생하는 과압을 어떻게 방지할까를 검토한 것이 에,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영 점 영일 평방미터의 플랩 댐퍼 아, 유효 면적이면 되겠다는 결과를 도출했었습니다. 에, 그런데 에, 지금 자동차 과압 조절형 댐퍼의 명칭이 자동차 급기 댐퍼로 바뀌었는데, 에, 반년 이상이 지난 지금도 화재 안전 기준에는 반영이 되지 않고 있는데, 에, 과연 어떻게 이게 화재 안전 기준에 명칭 변경이 반영하면 에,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 봅니다. 먼저 제십일 조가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사일에 개정된 것인데, 개정 전의 내용을 보고 개정 배경을 한번 추측해 보겠습니다. 에, 개정 전의 내용입니다. 십삼 년에 있었던 내용, 십일 조 과압방지 조치, 제사조 삼 호의 기준에 따른 제연구역의 과압방지를 위하여 당해 제연구역의 자동차 과압 조절형 급기 댐퍼 또는 다음 각호의 기준에 따른 과압 배출 장치를 설치해야 한다. 어, 뭐 보충량이 영 이하인 경우에는 과압방지 조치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런 걸 하면서 과압방지 장치는 제연구역의 보충량 등을 자동으로 배출하는 성능으로 하라. 그 다음에 과압방지를 위한 감압은 제연구역으로부터 옥내 또는 옥외로 보충량을 배출하는 것으로 하라. 이 플랩 댐퍼를 쓰는 경우에 날개 면적은 다음 식으로 계산해라. 그 이상으로 해라. 그런 얘기. 제삼 호의 기준에 따른 플랩 댐퍼는 출입문의 개방에 필요한 힘 백십 뉴턴에 맞춰라. 그 다음에 플랩 댐퍼의 철판 음, 두께는 일 점 오 밀리미터 이상으로 하라. 뭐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서 현재의 내용으로 개정된 배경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위 개정 전 십일 조 제삼 호의 에이에프는 플랩 댐퍼 면적은 보충량 Q 나누기 오 점 팔오다 하는 식은 다음 이렇게 계산식에서 도출된 것인데요. 즉 Q는 씨에이브이, 여기서 유량계수 곱하기 면적 곱하기 속도, 유출 속도. 그래서 어, A는 에이에프, 이게 플랩 댐퍼의 면적이 아니라 플랩 댐퍼의 개구 면적으로 이제 생각해야 됩니다. 예, 그런데 하여튼 여기서 플랩 댐퍼의 면적이라고 한 것이 좀 잘못된 것이고, 그리고 V는 로분의 이피 하는 걸로 해서 C는 영 점 육사, 그 다음에 압력을 오십 파스칼에서 열린다. 공기 밀도는 일 점 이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 오 점 팔오 에이에프 이렇게 나와서 이것을 이렇게 에이에프는 하고 세우면은 Q 나누기 오 점 팔오, Q 나누기 오 점 팔오로 해서 요 식을 이제 만들어서 여기에 반영되었던 것인데요. 음, 당시에 이제 그때는 이걸 개정할 때는 에, 전기전자식 자동차 급기 댐퍼가 에, 출입문이 닫힐 때 그 급기 수요가 줄어드는 거를 잘 커버한다는 거를 어, 여러 해 동안에 경험해서 확인되어 있는 상황이었고, 또 다른 이거 자동차 댐퍼 말고 다른 급기 댐퍼를 쓴다고 하면은 그 급기 댐퍼의 특성에 맞는 과압 배출을 하면 되지, 예, 과압 배출 댐퍼의 크기를 계산하는 방법을 법에다가 아, 보충량을 배출하라는 것으로 규정하는 것은 맞지 않는다고 어, 그 문제 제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개정된 것이고, 예, 과압 배출 우려가 있다고 해서 이 큰 보충량을 배출하는 크기로 과압 배출 장치를 설치하라고 하는 것은 잘못됐다, 이런 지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에, 그리고 이제 배출하고자 하는 과압방지 장치 플랩 댐퍼 크기를 규정한 공식으로 계산해 가지고는 또 그것도 잘못된 것이다. 그 면적 가지고는 유효 개구 면적도 나오지 않고 지금 책에 나오는 플랩 댐퍼로 가지고는 에, 그, 그가 개구, 유효 개구 효율이 아주 나빠서 그건 쓸 수도 거의 쓸, 쓰기가 어려운 물건이다. 뭐 이런 지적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즉 플랩 댐퍼는 우리 책에 있는 것과 같은 그림으로 만들어 가지고는 열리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열리면은 플랩 자중과 균형추에 의해 닫히려는 힘이 크게 증가하는 것입니다. 이 그림을 보면은 이렇게 설치된 그림인데 이것이 여기까지 열리면은 이 추와 이 힌지와의 이 수평 거리가 이렇게 커져서 닫히려는 힘이 엄청 세고 플랩에 또 이 자중이 이때는 없다가 자중이 이게 닫히려는 모멘트 작용이 없다가 들리면은 이 플랩 무게에 의해서 닫히려는 힘이 발생되어서 압력이 굉장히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열리지 않는다는 것을 제가 제 일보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간판 지엠피 하는 데서 어, 잘 열리는 플랩 댐퍼를 개발해서 현재 적용 시판 뭐 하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저도 제일보에서 보이는 플랩 댐퍼를 이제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품화를 지금 이제 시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생각한 플랩 댐퍼를 잠시 이제 소개를 해 본다면은, 에, 지금 이 그림처럼 현재 그림에 나오는 이 플랩 댐퍼는 이렇게 개방이 되면은 이 거리가 추가 이렇게 멀어지죠. 힌지와의 수평 거리가 멀어져서 닫히는 힘이 무지 커집니다. 그리고 이 자중이 또 플랩 자중이 에, 작용을 또 크게 하게 돼서 안 열린다. 에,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한 거는 이제 이거를 추를 여다는 것이 아니라 쭉 뽑아 올려서 힌지보다 높은 위치에 달면은 이것이 개방이 되면은 추가 아, 이쪽으로 와서, 즉 이것이 힌, 이 추에 의한 닫히는 힘이 약화되도록 하는 거가 아이디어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에, 그런데 기술서적에서는 우리 내가 가지고 있는 세 개의 책을 보면은 에, 아직도 이, 이 뭡니까 과압 배출의 에, 플랩댐퍼 면적 계산을 이 개정 전 화재 안전 기준의 것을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에, 그거가 이 기술 서적이 이 법의 발전에 못 따라가고 어, 이제 뒤처진 꼴이 되었지 않느냐는 생각을 이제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충량을 가지고 이것을 계산하면 이제 오십 파스칼 넣으면 오 점 팔오가 나온다. 이걸로 계산을 하거나, 아, 델타 P 이게 오십 파스칼이 너무 작다, 이걸 키우자 해가지고 어, 육십, 칠십, 뭐 팔십 파스칼로 적용하는 그런 정도의 변동을 주는, 어, 경우가 있고, 에, 여기에 또 우리 화재 안전기준 개정 전에 말해서 에, 보충량이 영 이하인 경우에는 과압방지 조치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하는 이 말도 어, 상당히 어폐가 있는 말인데, 이것도 다음에 한번 생각해 볼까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보충량이 영 이하가 된다 하는 그 생각도 어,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있어서 저것도 삭제되었을 것인데, 아직도 기술 서적에서는 보충량이 영이 되는 경우에 대한 말이 아직도 살아있다 하는 것을 지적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저게 지난번에 얘기했던 제연공학 성한당의 책에서 어, 연습 문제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 거기에 연습 문제 하나는 에, 이런 문제, 이런 플랩 댐퍼를 이런 맹, 이 잘 열리지 않는 구조의 플랩을 그려놓고, 에, 이게 보충량이 사 점 육팔 입방미터 per sec, 이건 아마 유속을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로 낸다 하면은 이 정도의 유량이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과압 방지를 위해서 플랩 댐퍼를 설치하고자 하는데, 에, 플랩 댐퍼의 높이, 이것이 높이, 이거를 구하고 조종추의 위치를 결정하시오 했는데 이 그림이 잘못돼서 L가 이게 아니고 이 추가 힌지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이 L을 구하라, 이렇게 문제가 돼야 되는데, 아, 하여튼 뭐 수정을 이렇게 해가지고 봅니다. 에, 그런데 플랩의, 플랩 댐퍼, 요 플랩의 자중은 십구 점 팔 뉴턴이요. 이 플랩 폭은 영 점 팔 미터로 한다. 에, 그리고 조종추의 질량은 이십구 점 사 뉴턴이다. 아, 그래서 이것을 여기에 L와 균형추의 위치 L와 이 높이를 영 점 팔 미터 폭으로 할 때, 음, 플랩의 그 높이는 얼마가 되겠느냐 하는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이제 여기인데 이 풀이를 보면은, 음, 뭔가 아주 이게 매끄럽지 못합니다. 그래서 내가 새로이 정리를 해봤습니다. 에, 풀이를 해본다면은 플랩의 면적은 아, 이 위에 Q 나누기 오 점 팔오 이 방식으로 계산한다면은 영 점 팔 평방미터가 나와서, 즉, 즉, 어, 영 점 팔 곱하기 H가 나왔대 해야 되죠. 영 점 팔. 응? 음. 그래서 사 점 육팔 나누기 오 점 팔오 하면은 영 점 팔, 여기, 이, 이, 뭡니까? 영 점 팔 평방미터가 나와서, 그래서 폭이 영 점 팔이다 하면 높이는 얼마가 되겠느냐? 그 높이는 일 미터가 된다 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이게 풀이가 일 미터라는 것이, 예, 여기 높이 일 미터라는 것이 나왔고요. 그리고 기압에 의한 개방 모멘트를 이제 생각해 보면은 여기서 오십 파스칼로 밀 때에 영 점 팔 평방미터, 영 점 팔 평방미터에 오십 파스칼로 민다 하면은, 예, 이게 영 점 팔 곱하기 일 이거죠. 영 점 팔 곱하기 일, 오십 파스칼, 그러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면은 이십 에이치에 이십 뉴턴 메타가 됩니다. H가 이제 일이니까. 예, 그래서 일식을 하고 세워놓고 추에 의한 이제 닫히는 모멘트를 생각해 보면은 여기 이십구 점 사 뉴턴의 길이, 이제 추의 위치 길이 L, 요걸 곱하면은 닫히는 모멘트가 되지요. 그래서 이걸 이식이라고 놓고, 이제 플랩의 자중에 의한 닫히는 힘은 여기서는 막 수직으로 매달려 있는 상태죠. 이걸 힘을 예, 고려를 안 해서 그거는 제로로, 어, 봐서 이 일식, 이식을 이퀄로 놓고서 계산하면은 에러가 영 점 육팔이 영 점 육팔 미터로 계산이 됩니다. 그 여기서는 영 점 육공사 미터라고 나왔는데, 예, 제가 계산하니까 영 점 육팔 미터로 나오는군요. 그런데 요래 계산해 놓고 이제 잠시 이걸 되돌아보면은, 예, 이 플랩 댐퍼는 오십팔 파스칼에서 개방 시작을 할 뿐입니다. 아, 그래서 플랩이 그럼 삼십 도 개방됐다고 이렇게 봐서 그때 압력이 얼마나 필요한지 개략적으로 이제 계산을 해 봤습니다. 에, 삼십 도 정도 열렸다 하는 상태는 이 그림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그림으로 생각해지면 해보면은 힌지에서 추의 위치는 약 일 점 오 에로가 된다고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힌지 자중이 있죠. 자중이 또 여기서 요 가운데 중심부 영 점 오 미터 되는 부분에서 또 이렇게 닫히려고 한다. 이런 거를 반영을 해서, 어, 계산을 해 봅니다. 닫히려는 모멘트는 균형추 영 점 육팔 미터 거리인데 일 점 오 배를 한 거와 또 플랩 자중 십구 점 팔 뉴턴을 영 점 오 코사인 세타라고 했습니다. 이게 여기 요, 요거 영 점 오 미터죠. 그래서 이걸 코사인 육십 도로 하면은, 아, 여기까지 거리가 요, 요 거리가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플랩 자중이 에, 이게 닫히려는 모멘트로는 이렇게 계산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두 개를 합치면은 삼십오 뉴턴 미터가, 아, 계산됩니다. 그런데 바람에 의해 열리려는 개방 모멘트는 플랩 댐퍼의 면적 곱하기 압력하는 것이 힘이죠. 근데 모멘트는 에, 이 H의 가운데 부분에 작용된다. 영 점 오 미터죠. 여기 H가 일이니까. 에, 그래서 요 두 식이 같다고 보면은 에, 피에이에프 곱하기 영 점 오는 여기 삼십오. 그래서 P는, 음, 팔십칠 점 오 뉴턴, 어, 저 파스칼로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를 생각해 보면은 이 열려 있는 상태 여기에 이제 구십 파스칼의 압이 작동하려면은 이 내부의 압력 바람이 샥 나가서 압이 좀 떨어집니다. 상당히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많으면 오십 퍼센트 정도로 압이 낮아진 상태로 여기에 플랩에 도달하게 되거든요. 여기가 그러면 압이 얼마에 되느냐, 되느냐 하면은 에, 소위 구십 파스칼이 훨씬 넘은 한 백이십, 백삼십 파스칼 정도 내부 압이 돼야 이거는, 에, 이 플랩은 삼십 도, 삼십 도 개방이 될 수 어, 있습니다. 이 계산해서 따지면은. 그래서 구십 파스칼이 막 훨씬 넘어야 된다. 에, 즉 이 그림의 방법으로 플랩 댐퍼를 제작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예, 혹시나 그걸 적용할 때는 추를 여기다 달 것이 아니라 좀 위로 뽑아 올려서 힌지보다가 상당히 높은 위치 이렇게 설치하면은 이 잘 열립니다. 예, 그래서 각설하고, 근데 하지만 위에 게 다 맞았다고 보고 하더라도, 어, 플랩 댐퍼의 크기가, 아, 폭이 팔십 센티미터, 예? 높이가 백 센티미터 되는 크기의 플랩 댐퍼다, 이렇게 계산이 나왔죠. 이렇게 큰 플랩은 이게 극기 댐퍼 사이즈를 추정해 봐도, 어, 일 점 오, 어, 일방메다 per sec가 사백에 육백짜리 극기 댐퍼를 지금 쓰고 있는데, 아마도 사 점 오 정도 되는 유량이더라도 사 점 육팔이군요. 이걸 하더라도 한 육십 센티미터에 뭐 팔십 센티미터 또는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극기 댐퍼면은 되리라고 이제 추측이 되는데, 하여간, 음, 극기 댐퍼보다 하여튼 플랩 댐퍼가 더 큽니다. 현대 이 건축물에서 부속실에다가 이런 플랩 댐퍼를 설치한다고 하면은 이게 건축주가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하라고 하겠습니까? 그죠? 이건 참 어려운 불가, 수용 불가능한 설계가 아, 된 것이라고 이제 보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화재 안전 기준에서 칠 년 전에 사라진 것인데, 이것이 기술 서적에 아직 남아 있다는 거는 문제다 하는 얘기를 에, 하고 싶습니다. 이런 설계는 에, 제가 생각해 보고 책을 좀 보니까 에, 수동으로 이게 극기 댐퍼를 그냥 자동차 댐퍼가 아니고 그냥 일반, 음, 풍량 조절 댐퍼를 적당하게 이렇게 세트해 놓고 티에이비를 세트해 놓고 이 바람을 불어서 이제 화재가 났을 때 가압을 하는데, 그때는 예, 바람이 되게 많이 나오겠죠. 수동으로 열어놨으니까. 그때는 플랩 댐퍼가 쫙 이게 출입문이 안 열렸을 때는 플랩 댐퍼에 의해서 외부로 쫙 버리다가 이제 그, 그 거실 쪽 문이, 피난 문이 싹 열리면은 그리로 바람이 싹 들어가면서 플랩 댐퍼가 철컥 닫히는 막 그런 경우에 적용하라고 그 얘기이거든요. 음. 그런데 그랬 때 그런 설계에서는 이제 보충량이 이제 플랩 댐퍼에 의해서 배출되고 있어야지요. 아, 그래서 그거를 우리 고층 건축물에다가 과압 방지 장치로 적용한 것은 잘못된 것이다. 에, 그런데 참고로 그런 이제 플랩 댐퍼를 그렇게 이제 보충량을 소화하는 그런 과압 방지 장치를 쓴다는 것은 소위 일, 삼 계층 커버하는 데에 송풍기를 이제 쓰면서 어, 급기 댐퍼는 수동 댐퍼로 하고, 어, 그리고 고정하여 급기를 하는데 댐퍼는 이제 자동 극 댐퍼가 아닙니다. 아까 설명했듯이 플랩 댐퍼에 의해서 배출될 때는 이제 방향 풍속을 이제 없을 때고, 방향 풍속을 낼 때는 플랩 댐퍼가 이제 닫혀 있는 이런 방식으로 아마 설계하면은, 예, 그때는 이렇게 설계해야 예, 되리라고 보이며, 우리 고층 건축물 제연 설비에는 이런 시스템은 예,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제가 수년 전에 요양병원에 그 화재가 나고 있을 때가 있었죠. 그때에 그 뭐 자치시에서 학교에 제연 설비를 그 좀 하도록 설계를 한번 해달라 하는 의뢰를 받은 교수님하고 저하고 이제 상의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아이디어를 준 것은 오 층 요양병원이라면은 매 층마다에 그 복도로 급기하는 팬, 즉 선풍기 같은 팬을 좀 여러 개 좀 달아놓고, 에, 화재가 나면은 그 팬에 의해서 에, 저기 복도를 가압하라. 그러면은 에, 무슨 자동차 댐퍼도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팬이, 선풍기 같은 팬이 오십 파스칼 내도록 하는 거는 막 크게 어려운 것이 아니거든요. 에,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 압배출이 안 된다 할 때는 그거는 이제 체절 운전을 해도 한 팔십 파스칼 못 올라갑니다. 에, 그래서 뭐 과압 배출도 필요 없고, 어, 오십 파스칼, 아주 정격 유량에서는 오십 파스칼, 에, 체절에서는 한 칠, 팔십 나오는 그런 팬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런 걸 달아 놓으면은 아주 그게 아주 쉽게 에, 저기 뭐입니까, 요양병원의 제연 설비로 어, 좋겠다, 이런 이제 아이디어를 내가 어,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 제연공학은 상식적인 접근을 하면 상당히 쉬울 것인데 너무 어렵게 풀이하려고 하고 있다는 생각을 <clears throat> 가끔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 제연설비 화재 안전기준도 너무 시시콜콜 그 구성품을 어떻게 만들어라, 뭐 일 점 오 티를 써라, 뭐 너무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어떤 성능이 나와야 한다는 그런 걸로 좀 만들었으면 어떻겠느냐. 그 법대로만 하면은 그것이 기술자다, 소방기술자다. 뭐 지금 이래 돼 있죠. 법에 맞춰 했느냐 안 했느냐 여기까지 따지고 있어서 참 한심스럽죠. 예, 설계자가 알아서 설계를 해서 뭐 계단실을 화재 시 항상 뭐 그 기압이 십오 파스칼 내지 오십 파스칼 정도 압력이 뭐 나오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성능 기준으로 어떻게 규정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상당히 모순되는 점은 많이 안고 있는데 그걸 막 지켜야 되는 우리 기술자들의 고생이 지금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